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강 권리 분석하는 법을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1강 내용 기억나십니까? 일단은 제가 경매 정보지 보는 방법을 먼저 알아야 된다고 했죠. 그래야 우리가 경매 물건을 분석하고 시세 조사하고 입찰가를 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뭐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하고 들어가면, 첫 번째 뭐 보라고 했죠? 자, 경매 정보지를 딱 켰어요. 여러분들이 사이트 들어가서. 그럼 첫 번째로 사건 번호를 확인해 준다. 2023 타경 1364. 2023이라는 거는 뭐다? 사건 번호를 접수한 연도를 뜻한다. 1364는 그냥 식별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외울 필요는 없다고 했어요. 입찰표 쓸 때 그때 적어야 되기 때문에 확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소. 서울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아파트 몇 동 몇 호. 요거는 제가 지금 일부러 가려놓은 곳이고, 그래서 어쨌든 주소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몇 동에 몇 호 물건이 나와 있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건물 면적이었죠. 건물 면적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공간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59, 뭐 58 이런 거는 뭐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24평 정도로 이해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84가 나왔다. 84에 가까운 제곱이 나왔다. 그러면 한 34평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일단은 우선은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한 20평대 초반 정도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로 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소유자, 채무자, 채권자. 소유자, 채무자가 같은 것 같고요. 채권자는 뭐 보통 은행이나 대부업체, 뭐 저축은행, 간혹 개인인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거는 그냥 체크 사항이고요. 네 번째고, 다섯 번째는 감정가, 최저가, 보증금 확인한다고 했죠. 그래서 감정가 같은 경우는 감정 시점에 따라서 시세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감정가를 꼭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체크를 해두시면 됩니다. 감정평가사가 매긴 금액인데 보통 이건 2023년에 이 사건 접수를 했잖아요. 2023년하고 2024년 4월인 지금 아파트 가격이 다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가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최저가는 이제 경매에 참여할 수 있는 가장 낮은 금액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이 최저가의 10%가 있어야 된다는 거 꼭 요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의 10% 금액을 수표로 준비를 하시고 나면 입찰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1차가 3월 5일, 지난달 3월 5일에 6억 6,500에 진행됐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서 유찰이 됐고 5억 3,200에 시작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려와서 임차인 현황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임차인 따로 없고 소유자가 그대로 점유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별도의 특별한 권리 분석이 필요 없는 부분이고, 임차인 관련해서는. 내려와서 오늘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배울 게 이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고 권리 관계를 따져보는 거를 배울 거예요. 이렇게만 얘기하면 어려워 보이죠. 저도 처음에 겁나고 무섭고 했지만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나면 되게 쉽게 10초도 안 돼서 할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메인은 요거고요. 그래서 이걸 넘어가서 어떻게 하면 된다? 단지 정보를 확인해서 몇 세대가 있고 몇 개 동이 있고 층수는 몇 층부터 몇 층까지가 있는지 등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용승인일, 요거는 뭐 입주한 연도라고 보시면 돼요. 1988년 5월이다.
굉장히 노후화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30년이 지나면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이제 길이 열리거든요. 아, 그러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보통 상계동 같은 경우는 거의 재건축 추진을 앞두고 있는 또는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곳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아파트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체납 내역, 관리비가 얼마나 미납되어 있는지, 그래서 관리비 미납이 최소 뭐 3개월에서 6개월이 넘어버렸다 하면은 집 상태가 되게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도 있고, 수리비를 우리가 100% 가늠할 수는 없지만 아, 어느 정도 수리비를 입찰가에 반영을 해야겠다, 뭐 이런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 2월 20일 조사한 거니까 입찰하기 전날 꼭 한 번 더 여기 관리사무실 전화번호 전화하셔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매정보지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메인은 뭐다? 권리분석입니다. 권리분석이라는 건 뭐냐면 말 뜻을 보면 되게 분석해야 되고 어려울 것 같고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하는 쉬운 난이도에 있어서 권리분석은 너무 쉽습니다. 한 번만 들어보시면 바로 파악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권리분석의 뜻을 얘기 드리면 아까 얘기한 등기부 등본. 등기부 등본이 뭐냐면 이 아파트에 대한 소유권 현황이라든지 소유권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았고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았는지, 그리고 대출은 얼마나 해놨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등기부 등본인데, 이 등기부 등본을 보고 우리가 이거를 경매에 입찰해서 낙찰받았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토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걸 낙찰받았을 때 돈을 낙찰자가 물어줘야 될 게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작업을 권리분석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뭘 보면서 한다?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되게 쉬운 것만 오늘은 대표적인 권리분석하는 예시만 좀 드려드리려고 해요. 결국 뭐다? 방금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이 권리분석하고 낙찰자가 낙찰받았을 때 물어줘야 될 게 있는지 없는지를 얘기를 한다 했잖아요. 이걸 단어로 표현하면 소멸되냐 인수하냐 요 차이야. 그러니까 물어줘야 될 게 있는다는 건 뭐죠? 그러면 고로 인수한다. 낙찰자가 이 권리를 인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소멸된다는 거다 우리가 물어줄 게 없다는 거예요. 소멸은 없어진다는 뜻이고 인수는 우리가 그대로 그걸 떠안아야 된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권리 분석할 때. 이걸 우리가 소멸되는 건지 인수되는 권리인지만 등기부등본을 보고 체크를 하면 되는 건데, 등기부를 보면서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소멸되는 권리가 좀 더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물건의 대부분 한 80% 이상은 이 권리 하나로 다 소멸이 되기 때문에 이것만 알아도 80% 이상의 권리 분석이 지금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이걸 확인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이유를 알아야 여러분들 이거를 체크할 수 있으니까, 경매는 왜 이걸 보면서 확인해야 돼요? 일반 매매는 그렇지 않거든요. 보통 매매를 한다고 하면은 그 소장님이 떼주는 등기부 등본이랑 그 다음에 법무사가 잔금 쳐주고 뭐 하는 그 작업하면은 은행이랑 뭐 크로스 체크하고 하면은 크게 뭐 체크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경매는 일반 매매랑은 다르죠.
어쨌든 거기 안에 뭐 이제 채무자가 지녔던 갚아야 될 돈들이 되게 다양한 형태로 있다는 말이에요. 은행에서 돈을 빌린 걸 수도 있고 개인한테 빌렸을 수도 있고 이게 날짜에 따라 또 다르고 그리고 이게 압류가 들어갔을 수도 있고 세금 체납이 얼마 되는지도 모르니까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한 번에 쫙 정리를 해서 이게 소멸되는 건지 인수되는 건지 한 번 더 작업을 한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반 매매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개념을 잡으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권리가 숨어 있을지 모르니까 입찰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걸 낙찰받았을 때 소멸하는지 안 하는지 인수를 하는지 체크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권리분석이라는 작업을 해주고 입찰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왜 어렵지 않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소멸되는 건지 인수되는 건지만 체크하면 된다 했죠. 그 소멸되는 거에 가장 대표적인 그 단어가 뭐냐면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합니다. 이 말소 기준 권리라는 애가 등기부 등본 그 소유권 이전 다음 맨 앞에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나머지 뒤에 권리가 한 100개 정도가 있어도 우린 그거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걔를 포함해서 전부 다 소멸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말소 기준 권리라는 애만 등기부 등본에서 맨 앞에 찾으면 어떻게 된다? 이 아파트 경매 물건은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경매 물건은 전부 다 없어진다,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말소 기준 권리의 대표적인 단어가 뭐냐면 근저당이에요. 근저당. 근저당 들어보셨죠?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은행에서 대출받으면 등기부등본에는 근저당이라 기록이 됩니다. 뭐 저당, 근저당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오늘 그걸 심화해서 듣기에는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플 수 있으니 그냥 편하게 보통 다 근저당으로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근저당이라는 녀석 하나만 찾으면 된다. 왜? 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기 때문에. 말소 기준 권리가 곧 다른 아이들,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모든 권리들을 소멸시키기 때문에 이 말소 기준 권리 찾으면 되는 건데 거기에 대표적인 게 바로 근저당인 거예요. 근저당이라는 아이만 우리 말소 기준 권리 권리 분석할 때 찾으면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소멸되기 때문에 이 물건은 낙찰받아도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은 그래요. 결국 뭐다? 우리는 말소 기준 권리만 등기부 등본을 보고 찾아내면 된다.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근저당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화면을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방금 좀 얘기 드리면 아까 초반부에 봤던 경매정보지인데요. 여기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상계중앙 아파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깨끗한지 입찰 전에 경매정보지를 한번 쫙 봤다면 그때 이 물건을 입찰해도 될지 말지 결정하는 거는 뭐다? 얘가 인수해야 될 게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하고 난 다음에 입찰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건물 등기가 한 아래 정도 있습니다. 경매정보지 아래. 그리고 건물 등기를 보면은 이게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등기부 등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등기부 등본의 요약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여기 보면은 이거를 하나하나 다 뜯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1996년에 이분이 원래 소유주신가 봐요. 한 20년 가까이 이 아파트를 들고 계셨네요. 전땡땡 씨가 매매로 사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번도 대출이 없다가 24년이 지난 후에 근저당권 설정을 대출을 한 거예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소유권 이전 다음에 가장 빠른 근저당이 나오면 뭐다? 이 권리는 말소 기준 권리가 돼서 얘를 포함한 나머지 모든 권리가 사라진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사라지게 되면은 뭐다? 이 물건은 안전한 물건이에요. 낙찰자가 낙찰받아도 인수를 할 게 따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입찰하면 되는 건데 어떻게 딱 정확하게 근저당이 있죠. 그럼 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친절하게 또 여기 적혀 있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가 된다. 그래서 또 친절하게 여기 소멸이라고 적혀 있어요. 요거를 포함해서 나머지 권리가 근저당이 하나 더 있죠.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 가압류 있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얘가 말소 기준 권리이기 때문에 나머지 권리를 보다 싹 다 없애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깨끗하기 때문에 시세만 잘 파악해서 입찰가를 적고 낙찰을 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음 뉴타운 10단지 아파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까 얘기한 대로 사건 번호부터 경매 정보지 파는 방법은 이제 여러분들 아셨으리라 생각하고, 네. 그래서 소유자, 채무자, 채권자 다 확인하고 6억 5천부터 시작이 되네요. 아마 입찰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긴 한데 시세보다 좀 싸서 요거를 권리분석, 입찰해도 될지 말지를 판단하겠다 하면은 요거를 켜놓고 권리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뭐죠? 소유권 이전 다음에 근저당이 보인다 라고 했을 때는 뭐다? 말소 기준 권리가 되기 때문에 뒤에 근저당, 근저당, 가압류 있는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왜? 얘가 말소 기준 권리고 얘를 포함한 나머지 뒤에 권리들은 전부 다 사라지기 때문에 뭐다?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이제 뭐다? 시세 조사를 해서 입찰가만 잘 선정을 해서 낙찰을 받으러 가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분들 권리 분석 때문에 어려워서 포기하시는 분도 많은데 경매 권리 분석 여러분들이 하는, 초보자들이 하는 그 권리 분석은 되게 쉽습니다. 심플합니다. 그래서 그 진입장벽을 사실 뭐 이런 유튜브나 이런 데 되게 어려운 것처럼 나오지만 생각보다 심플하다. 쉬운 것만 했을 때 기준이긴 합니다. 그래서 되게 쉽죠. 이 영상만 봐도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 물건 나온 거에 권리 분석은 이제 전부 다 끝나는 거예요. 요거 말소 기준 권리. 나머지 권리가 이렇게 많지만 우리랑은 상관없다는 겁니다. 낙찰자와는. 그래서 이런 물건은 똑같이 시세 조사하고 입찰하면 끝! 이제. 대신 이게 소멸되지 않고 아까 얘기했던 인수되는 권리들이 또 있어요. 이거는 다음 3강에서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강 권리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걸로 먼저 한 사이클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어려운 물건들을 이제 경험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되게 쉬운 초보자 버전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내가 아직까지 부동산 경매에 대한 두려움이나 또는 공부를 해보고 싶다, 이번 연도 안에 낙찰을 받아보고 싶다, 그래서 투자로 뭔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비게이터 정규 강의인 부멱 강의도 있고요. 그리고 한 건 받을 때까지 끝까지 피드백을 해주는 경매 다마고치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 문의나 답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부비게이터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